첫시간 주님께 안녕하세요. 대광교회 오훈 목사입니다. 10월 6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잠언 29장 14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왕이 가난한 자를 성실히 신원하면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채찍과 꾸지럼이 지혜를 주거늘 임의로 행하게 버려둔 자식은 어미를 욕되게 하느니라. 악인이 많아지면 죄도 많아지나니 의인은 그들의 망함을 보리라. 네 자식을 징계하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평안하게 하겠고 또 네 마음에 기쁨을 주리라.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종은 말로만 하면 고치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가 알고도 따르지 아니함이니라. 네가 말이 조급한 사람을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종을 어렸을 때부터 곱게 양육하면 그가 나중에는 자식인 채 하리라. 노하는 자는 다툼을 일으키고 성내는 자는 범죄함이 많으니라. 사람이 교만하면 낮아지게 되겠고 마음이 겸손하면 영예를 얻으리라. 도둑과 짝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미워하는 자라. 그는 저주를 들어도 진술하지 아니하느니라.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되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주권자에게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으나 사람의 일의 작정은 여호와께로 말미암느니라. 불의한 자는 의인에게 미움을 받고 바르게 행하는 자는 악인에게 미움을 받느니라.
아멘. 모든 부모는 다 자녀를 잘 키우고 싶어 합니다. 어떻게 자녀를 양육해야 할까요? 현대 교육학에서 아이를 어떻게 이해하는지에 대해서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우리는 성경에서 인간을 어떻게 보는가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우리가 잠언을 보면 자녀를 혼내고 또 매를 드는 말씀이 종종 나옵니다. 그래서 성경적인 교육은 혼내는 교육이고 세속적인 교육은 혼을 안 내는 교육이다. 그렇게만 볼 수는 없겠죠. 중요한 것은 인간을 어떻게 보느냐입니다. 특별히 인간이 죄인임을 인정하느냐 인정하지 않느냐의 문제입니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우리는 아이가 죄인으로 태어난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 말씀의 양육이 없이, 기도와 성령의 도우심이 없이 결코 바르게 자랄 수 없다고 믿습니다.
우리가 이 아이들이 죄인으로 태어남을 믿는다면 우리는 자녀들의 신앙교육에 있어서도 언젠가는 되겠지 그러고 방치하거나 그냥 내버려 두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볼 때에 공동체가 어떻게 서는가? 하나님의 지혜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계속해서 계승되고 계승되어져 나감으로써 공동체가 서갑니다. 그렇지 않으면 공동체는 무너지고 마는데 가정도 그렇고 교회도 그렇고 사회도 그렇습니다. 이 지혜를 아이들에게 가르침에 있어서 무엇이 첫 번째인가 했을 때 가정 안에서는 징계가 중요합니다. 15절을 보십시오. 채찍과 꾸지람이 지혜를 주거늘 임의로 행하게 버려둔 자식은 어미를 욕되게 하느니라, 이렇게 나옵니다. 아이들이 자랄 때 분명히 가르쳐야 할 것이 있습니다. 아이들은 그냥 두면 아이 안에 진리가 있어서 내버려둘수록 잘 자란다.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진리는 가르쳐야 하고 죄는 죄라고 알려줘야 합니다. 엘리 제사장이 자기 자식들에게 그랬죠. 나쁜 행실을 알면서도 징계하지 않습니다. 슬쩍 말만 한마디 합니다. 들리는 소문이 좋지 않다. 결국 이 홉니와 비느하스가 어떻게 됩니까? 부모를 욕되게 하는 것이죠. 우리는 자녀를 사랑한다라고 하면서 사실은 방치할 때가 많습니다. 사실은 그것이 더 쉽거든요. 방치하는 것이 쉽습니다. 징계하는 것은 더 많은 에너지와 노력이 소비되는 것입니다. 혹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것이 내가 화가 나서 내 분풀이로 아이를 징계하는 것은 참된 징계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자녀들을 징계하시는 것처럼 그 충만한 사랑으로 하시는 것처럼 우리도 자녀를 징계할 때 눈물로 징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 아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기 위한 징계이지 이 아이가 내 욕심을 못 채워준 것에 대한 징계를 하면 결코 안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아이가 공부를 안 해요. 시험 성적이 안 좋습니다. 혼내야 됩니까? 혼내면 안 됩니까? 만약에 부모가 이 아이가 공부를 못하는 것이 내 체면이 안 서서 내 마음에 들지 않아서 내 욕구를 충족하지 못해서 자녀를 혼낸다면 그것은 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나 부모가 이 아이를 볼 때에 이 아이가 너무너무 귀한데 주어진 하루하루를 하나님 앞에서 성실하게 살지 않는 것, 하나님께서 주신 시간을 옳게 사용하지 못하는 것, 무엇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삶을 사는 것에 대한 안타까움 때문이라면 징계해야죠. 그러나 이때에도 조심해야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해서 내 욕심을 채우려고 징계해서는 또한 안 됩니다. 그리고 정말 부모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자녀를 징계했다면 부모는 먼저 그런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삶을 살았겠죠. 내가 먼저 아이에게 나의 하루하루 하나님 두려워함으로 성실하게 신실하게 하나님 앞에서 사는 모습을 이미 보여주었을 것이고 아이는 이미 보고 배웠을 것입니다.
가정 안에서는 징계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또 교회 공동체 안에서는 이 묵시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묵시는 하나님의 계시된 말씀이죠. 18절을 보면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자식이 징계가 없으면 방자히 행하는 것처럼 교회 안에서 계시된 하나님의 묵시가 없으면 방자히 행합니다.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말씀이 없이 행동을 하게 되어서 사사기 백성처럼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하면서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말씀 묵시가 기준이 아니라 자기 소견이 기준이 되어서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귀중하게 여기는 사람, 그 묵시를 귀중하게 여기는 사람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잠언은 줄기차게 하나님 경외 사상을 가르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지혜다, 그렇게 분명히 가르칩니다. 그러니 우리가 어리석은 행동을 할 때는, 그때는 언제입니까? 하나님 두려워하지 않을 때. 확실하죠. 하나님이 눈앞에 보일 때 우리는 가장 지혜롭고, 하나님이 우리 눈앞에 보이지 않을 때 우리는 가장 어리석습니다. 하나님이 눈앞에 보일 때 우리는 가장 용감하고 담대하게 행동할 수 있고, 하나님이 눈앞에 보이지 않을 때 우리는 가장 비겁하게 행동합니다. 하나님이 눈앞에 보이지 않을 때 우리는 근심이 많고 염려가 많고 두려움이 많고, 질병에 걸릴까 두려워하고 돈이 없어질까 염려하고 가난해질까 봐 두려워하고 친구가 떠날까 봐 염려하고. 근데 우리가 하나님만을 두려워하고 하나님만을 경외할 때 이 모든 두려움과 염려가 사라지고 우리 안에 참된 안전과 평안이 넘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가장 중심이 되고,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을 말씀 위에서 견실히 징계할 수 있고, 또 교회가 묵시 위에서 계시된 하나님의 말씀 위에서 성도들을 잘 양육해 나간다면 그것이 가장 지혜로운 삶이라는 것입니다. 25절 보십시오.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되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지혜가 무엇인가? 여호와를 의지하는 것입니다. 안전은 무엇인가? 여호와를 의지하는 겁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올무에 걸리지 않습니다. 높은 망대 위에 있는 것처럼 안전하다. 우리는 우리의 삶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또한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우리가 사람이 우리에게 어찌할 것처럼 어려움 가운데 사람을 먼저 찾아가 일이 해결될 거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늘 앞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시길 바랍니다. 사람에게 때로 좀 미움을 받더라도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미움받지 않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삶이 되는 줄을 믿습니다. 이 은혜를 항상 누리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